분석은 서튜브. 안녕하세요. 프로토 수익을 책임져 드릴 서아입니다. 아시다시피 스포츠는 실시간으로 변동되는 라인업과 결장으로 경기 예측이 바뀔 수 있습니다. 이 점 참고하셔서 고정 댓글 링크로 연락 주시면 무료로 고배당 조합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그럼 구독자분들 모두 부자 되길 바라면서 오늘 경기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한국가스공사는 최근 상승세이며 홈 경기의 이점을 살려 유리한 경기를 펼칠 가능성이 큽니다. 안양정관장은 최근 원정 경기 성적이 좋지 않고 일부 주요 선수들의 부상이 변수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배팅 전략은 한국가스공사의 승리 가능성이 높습니다. 한국가스공사가 유리하지만 안양정관장이 경기 초반 흐름을 잡는다면 접전이 될 것 같습니다. 현대캐피탈은 칠 연승을 기록하며 리그 선두를 유지하고 있으며 탄탄한 전력을 바탕으로 우세한 경기를 펼칠 가능성이 높습니다. 삼성화재는 최근 외국인 선수로 전력 변화가 있었으며 새로운 선수 막심의 적응 여부가 중요한 변수입니다. 삼성화재는 상위권 진입을 위해 강한 동기부여가 있지만 현대캐피탈의 안정적인 경기력과 연승 흐름을 꺾기는 쉽지 않을 전망입니다. 한국도로공사는 안정적인 수비와 박정아의 공격력을 앞세워 경기를 주도할 가능성이 큽니다. 지에스칼텍스는 강소휘의 복귀로 공격 옵션이 다양해졌지만 팀 조직력 향상이 필요한 상황입니다. 한국도로공사가 우세할 것으로 예상되지만 지에스칼텍스의 공격력이 살아나면 치열한 경기가 될 수 있습니다.